안녕하세요. 진주부동산 여왕입니다. 오늘은 좀 특별한 상가 임대를 소개하겠습니다. 지금 뭐 반짝반짝하죠. 저도 이런 신세계는 처음 봤습니다. 네, 지금 하시는 분께서 뭐 브랜드 오픈도 괜찮다고 하셔서 그냥 방출합니다. 지금 모습을. 이런 곳이 있었군요. 네, 그래서 요즘 뭐 사실 코로나로 여러 가지 경기 부양책이 나온다 한들 답이 없는 시대이긴 하지만요. 네, 조금 더 시간을 두고 본다면 여기는 이제 경상대 학교 앞입니다. 그래서 계획이 있으신 분들, 저거 내가 하면 참 잘할 수 있을 것 같아, 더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하시는 분들한테 소개해드리는 상가 임대입니다. 현재 약 120평 됩니다. 세 개의 이제 그 면적을 합쳐서 이루어진 그런 면적인데요. 네. 오후 4시부터 이제 영업 재개를 한다고 하는데, 현재는 지금 여러 가지 뭐 제약이 사항이 많아서 조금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, 지금 하고 계시는 분께서 급하게 내어놓는 그런 상황입니다. 뭐 장사가 안 된다든지 그런 건 아니고, 조금 다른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이어 가지고, 예, 보니까 직원들이 좀 많더라고요. 제가 이제 준비하는 시간대에 가서 봤을 때. 그래서 영상은 이 정도로 하고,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진주부동산 여왕에게 문의를 주시면 최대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곳은 진주 가좌동 경상대학교 건너편에 위치한 상가입니다. 네, 보증금이라든지 권리비라든지 이런 것들은 안내되는 영상 한번 더 조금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